기쁨의언덕으로 묵상집 3월 15일 수요일의 본문인 사무엘상 15장의 말씀을 가지고 묵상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진리의 성령님께서 우리를 묵상으로 인도해 주셔서 성경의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알게 하시고 믿음으로 실천하는 삶을 살도록 힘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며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축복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호와의 말씀이 사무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신지라. 사무엘이 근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으니라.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려고 아침에 일찍 일어났더니 어떤 사람이 사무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이 갈멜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 발길을 돌려 길갈로 내려갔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른즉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당신은 여호와께 복을 받으소서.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행하였나이다 하니, 사무엘이 이르되 그러면 내 귀에 들려오는 이 양의 소리와 내게 들리는 소의 소리는 어찌 됨이니이까 하니라. 사울이 이르되 그것은 무리가 아말렉 사람에게서 끌어온 것인데 백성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 하여 양들과 소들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남김이요 그 외의 것은 우리가 진멸하였나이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가만히 계시옵소서. 간밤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신 것을 왕에게 말하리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말씀하소서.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에 이스라엘 지파의 머리가 되지 아니하셨나이까. 여호와께서 왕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으시고 또 여호와께서 왕을 길로 보내시며 이르시기를 가서 죄인 아말렉 사람을 진멸하되 다 없어지기까지 치라 하셨거늘 어찌하여 왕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고 탈취하기에만 급하여 여호와께서 악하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였나이까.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나는 실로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여 여호와께서 보내신 길로 가서 아말렉 왕 아각을 끌어왔고 아말렉 사람들을 진멸하였으나 다만 백성이 그 마땅히 멸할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것으로 길갈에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양과 소를 끌어왔나이다 하는지라. 아멘.
사울을 왕으로 세우신 이후로 그가 가는 전쟁마다 승리하도록 이끌어주신 하나님은 아말렉과의 전쟁에 나가는 사울 왕에게 그 땅의 모든 생명을 진멸하도록 명령하셨습니다. 하지만 전쟁에서 승리한 사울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가축들 중에서 기름지고 좋은 것들을 남겨두었습니다. 그 사실을 아시는 하나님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후회하시는 이유는 11절에 의하면 두 가지입니다. 첫째 이유는 사울이 더 이상 하나님을 따르지 않기 때문이고, 둘째 이유는 하나님의 명령을 실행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의 마음과 행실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질 때 후회하는 마음을 가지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후회가 되지 않겠다라는 다짐을 가지고 살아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울로 인해 후회하신다는 사실을 알게 된 사무엘 선지자는 사울에 대한 근심으로 밤새워 기도합니다. 잘못은 사울 왕이 하고 있는데 정작 근심하는 사람은 사무엘 선지자입니다. 그래서 사무엘은 밤새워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을 근심으로 기도하게 만드는 사람이 있다면 오늘만큼은 사무엘의 심정을 가져보고 사무엘의 자리에 선다는 생각으로 힘을 내 보시기 바랍니다. 12절을 보면 사울에 대한 근심으로 밤새워 기도를 마친 사무엘은 사울에 대한 더 나쁜 소식을 듣게 됩니다. 사울은 전쟁에서 승리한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않고 자기 자신에게 돌리기 위한 기념비를 세웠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높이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은혜를 찬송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나쁜 소식이 될 것입니다. 사무엘은 지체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울을 만나러 먼 길을 찾아갑니다. 사울이 잘못할 때 하나님은 사무엘을 보내서 경고를 주시듯 우리가 잘못할 때에도 사무엘과 같은 경고의 목소리와 사인들을 보내주십니다. 그것을 놓치지 말고 무시하지도 말아야겠습니다. 그 사인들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려는 하나님의 노력입니다. 내가 경험했던 경고의 목소리나 사인들로는 무엇이 있었는지 묵상해 봅니다. 사울왕은 자신을 찾아온 사무엘 선지자에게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수행했습니다 라고 거짓 보고를 합니다. 사무엘은 그렇다면 지금 들리는 가축의 울음소리들은 뭐냐고 묻습니다. 사울은 거짓을 반복합니다. 그건 아말렉에서 가져온 것들인데 백성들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 가장 좋은 품질의 소와 양들을 남겨둔 것이며 나머지는 다 멸절시켰다고 대답합니다.
이때 사울왕은 나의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혹은 우리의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라고 말하지 않고 사무엘 당신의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라고 말합니다. 사울의 마음은 이미 하나님에게서 떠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11절에서 하나님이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셨던 이유에 대해 사울이 하나님에게서 돌아섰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신 것도 바로 사울의 이런 모습 때문이었던 것이죠. 존 세비지의 Listening and Caring Skills in Ministry라는 책에 보면은 사람들은 말을 할 때 중요한 정보를 숨기거나 왜곡하거나 거짓된 정보를 준다고 합니다. 이런 일들은 기억이 불충분해서 벌어지기도 하지만 때로는 고의적으로 행해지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들은 말을 곧이곧대로 믿고 편견에 빠지거나 정확하지 않은 정보를 타인에게 전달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 책의 내용에 비추어 보면 13절에서 사울왕은 말하기를 자기 자신은 하나님의 명령을 수행했다고 했습니다. 사울왕은 하나님의 명령대로 전쟁을 했고요. 하나님의 명령대로 아말렉을 진멸했습니다. 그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 말에는 중요한 정보가 빠져 있습니다. 모든 생명을 진멸하지는 않았고요. 일부 가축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남겨놓았다는 사실은 숨겼습니다. 사울은 자신에게 불리한 정보는 숨긴 것입니다. 또한 20절과 21절을 보면 사울 자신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전쟁을 했고 아말렉 사람들을 진멸했지만 백성들은 가축들 중에서 좋은 것으로 하나님께 제사드리기 원해서 양과 소들을 살려서 데려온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두 내용은 모두 사실입니다. 하지만 사실의 절반은 감춘 내용입니다. 사울 자신도 욕심 때문에 가축들을 남겨두는 일에 동의했다는 것이 나머지 반쪽의 진실입니다. 그런 식으로 말함으로 자신의 잘못은 숨기고 책임은 백성들에게 전가시킬 수 있다고 생각한 것이죠. 정보를 왜곡시킨 겁니다. 사울은 왕이기 때문에 백성들이 원했어도 얼마든지 금지시킬 수 있었고요. 하나님의 명령대로 진멸하라고 명령할 수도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사무엘 선지자는 사울이 하는 말을 그대로 믿지 않았습니다. 분별해서 들었습니다. 그럴 수 있었던 것은 충분히 기도했기 때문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항상 귀 기울였기 때문입니다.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과 사울에 대한 소문과 그리고 사울로부터 직접 이야기 모두를 들었습니다. 우리도 양측의 이야기를 모두 듣고 영적으로 잘 분별하는 습관을 가져야 하겠습니다.
사울의 거짓을 그대로 믿거나 다른 사람에게 그 말을 전달하는 영적 둔감함을 가지지 않도록 기도하고요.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지혜를 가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울이 이렇게 불순종의 사람으로 변해버린 이유를 사무엘은 17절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에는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셨었다. 이 말은 9장 21절을 뜻하는 말입니다. 자신을 왕으로 세우시려는 하나님 앞에서 사울은 예전엔 이렇게 말했던 사람입니다. 나는 이스라엘 지파의 가장 작은 지파 베냐민 사람 아닙니까? 또 나의 가족은 베냐민 지파 모든 가족 중에 가장 미약하지 아니합니까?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말씀하시나이까? 사울은 왕이 되기 전에는 스스로를 적게 여겼던 사람입니다만 왕이 된 후로 전쟁에서 몇 차례 승리하게 되자 스스로를 높여서 기념비를 세우고요, 선지자를 거짓으로 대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가볍게 여기면서 불순종하더니 결국 하나님을 더 이상 나의 하나님으로 부르지 않고 당신의 하나님이라고 부르게 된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를 작게 여기는 순간부터 우리 자아가 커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위대하심에 대한 매일의 묵상을 멈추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우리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매일 묵상하며 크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서 더욱 겸손하게 살아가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울의 모든 변명과 거짓을 들은 사무엘은 위대한 선언을 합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 사무엘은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소와 양을 다 진멸했기 때문에 제사를 드릴 동물이 하나도 남아있지 않아서 감사히 제사를 드리지 못했다고 한들 하나님께서 싫어하시겠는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해서 소와 양을 살려서 그걸로 제사를 드리면 과연 하나님께서 좋아하시겠는가? 오늘 같은 경우 순종하는 것이 제사를 드리는 것보다 더 낫다는 것을 왜 모르는가? 하나님께서 왕과 백성들에게서 받기 원하시는 것은 숫양의 기름이 아니라 순종하는 삶이지 않느냐. 사무엘 선지자의 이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하나의 기준으로 세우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는요, 의무적인 예배와 형식적인 예배가 되지 않도록 조심해야겠습니다. 한 주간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순종의 제사가 되게 하고 주일이면 교회에 모여 찬양의 제사가 되게 하는 예배 생활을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십자가 은혜로 구원받은 죄인이었음을 늘 기억해야겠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를 겸손하게 낮추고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성령의 기름 부음 안에 거하게 되고 하나님의 도우심 안에서 승리하는 삶의 기쁨을 맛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매 순간의 예배를 기쁨으로 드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날 사무엘 선지자는 사울을 떠났고 사울이 죽을 때까지 만나지 않았습니다. 23절에 보면 사울 왕에 대한 사무엘의 평가는 거역했고 고집부렸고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다는 것이었고요. 그 결과는 하나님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시는 비참한 결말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근심이 되지 말고 하나님이 후회하시는 성도가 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거짓되지 않으며 우리 자신을 크게 여기는 교만을 버리고 겸손한 자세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갑시다. 그러면 매일의 예배가 기쁨과 감사와 은혜로 충만한 예배가 되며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순종의 제사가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크신 하나님, 나보다 더 크신 하나님, 세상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존귀하신 하나님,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는 언제나 내 존재의 가치보다 귀하며 하나님의 용서는 언제나 내 의로움의 분량보다 더 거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는 삶을 살면서 매일의 예배를 감사로 드리는 성도로 살게 하소서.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이 우리에게 풍성하여 왕같은 제사장의 삶을 마지막까지 잘 지켜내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근심이 되지 않으며 하나님의 후회가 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도로 주어진 삶 충실히 감당하겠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